오늘 저희가 요거는 초읍 월드메르디앙에서 <laughs> 주력으로 공급하는 타입 맞죠?
<laughs> 네, 맞습니다. 59 타입.
59A 타입.
네, 맞습니다.
그럼 전체 한 50% 정도 되네요, 세대수가.
네, 더 넘습니다.
더 넘어요?
네네. 그래서 59A 타입은 지금 거의 남향 위주로 해가지고 3베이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25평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3베이 방은 3개네요.
네, 맞습니다.
화장실 2개고. 한번 볼까요?
네네.
지금 요게 지금 그거죠?
네, 입구부터 이제 보시면 되게 넓게 잘 나왔고요.
네.
요거는 이제 여러 가지 적재하실 수 있는 다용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이렇게 네, 공간이 있고,
뭐 조그만 공간이 있고, 그리고 일간 소등 스위치가 제공이 되고, 여기가 이제 신발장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도 한샘, 네네.
신발장은 한 셈이고, 여기 중문은 다 유상이죠?
네, 중문 유상으로 선택을 하시는 거고요.
네. 이렇게 한번 열어볼까요?
네.
우산 놓을 수 있고 이렇게 돼 있네.
일단 보실 때 소형 평수라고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네.
네. 그리고 여기는 또 신발 또 디딤석이 있네요.
네, 디딤석이 따로 있습니다.
있고, 이렇게 이쪽은 바로 욕실.
네, 욕실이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샤워 부스는 네, 설치되는 거죠, 입주할 때는.
파티션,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지금은 보시기 편하기 위해 이렇게 제거해 놓은 상태시고요.
거울 수납장하고 뭐 젠다, 이게 일반적인 욕실하고 똑같네요, 이거는.
네, 맞습니다. 소형 평수기 때문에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프레이건이 아, 여기 있구나.
네, 뒤쪽에 있습니다.
여기서 뭐 청소하기 편하겠네, 맞죠?
네네.
여기는 네네,
작은 방이고요. 작은 방인데 보시면 창이 되게 크게 나 있어요.
창문이 크네요. 그래.
네네. 기본적이게 저게 한 반 정도의 사이즈가 거의 대부분인데 보시면 창이 되게 넓게 나오셔가지고 지금 보시면 개방감도 되게 좋고, 보시면 왼쪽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거든요.
네. 네. 여기 확장, 이건 그냥 주는 거잖아요, 맞죠?
붙박이장, 네, 확장시 이제 확장비 내시면 여기 포함되는 항목 중에 하나입니다.
어차피나.
25평만 붙박이장이 따로 작은 방에 들어갑니다.
아, 2평수만 여기 포함이 되네요.
네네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건 뭐 자녀방으로 쓰기 좋네요, 맞죠?
네. 평수는 이제 장도 따로 필요 없이 여기 하나 있기 때문에 네, 침대만 하나 넣고 이렇게 쓰셔도 무관하죠.
네네네. 이건 하고 여기가 거실.
그래서 네, 거실이고, 거실도 보시면 창을 되게 크게 내놨거든요.
네네네네.
그래서 25평형대지만 되게 천정고도 기본 천정고, 우물 천정으로 해가지고 개방감 있게 만들어놨고, 네, 맞습니다.
네. 창문도 크네요. 아까 저기 뭐 로이 복층유리라면서요, 유리는.
네, 맞습니다.
맞죠?
22mm, 네, 로이 복층이라서 결로 방지나 소음 이제 방지 효과가 있는 거죠.
네. 고급유가 들어와 있고, 천장은 우물형 천장.
네네. 지금 보시면, 네, 에어컨은 아까도 말했듯이 그 거실, 네, 거실에만 무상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한 개만 무상. 그리고 특별 뭐 혜택 지원되는 거는 그건 나중에 여기 오면은 알 수는 있죠.
네네, 계약 시 지금 선착순으로 해서 지금 특별 혜택을 지금 계약 조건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거는 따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돼 있고, 자, 여기 주방이네요.
네, 주방이 돼 있고요.
네네네.
네.
주방은 그러면은 기역자형이고 다 돼 있어요?
네, 여기도 한샘으로 다 돼 있고요. 네네. 지금 보시면 이쪽 영상에서 보시면 저 뒤쪽에 작은 창문이 있잖아요.
네. 네.
이렇게 이게 이제 주방 쪽에 이제 요리나 이런 환기 쪽으로 되게 예민한데 보시면 요 거실 창하고, 네네, 맞바람 칠 수 있는 그런 창이 있고, 그다음 뒤쪽에 다용도실에도 창이 두 개나 있어요.
작은 창문. 네네네네. 환기가 된다. 네.
나중에 가보시면 알 건데, 제가 <laughs> 해드릴게요.
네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네.
여기 보시면 작은 창이 있고 뒤쪽에 다용도실이 지금 오픈되어 있어 보이시는데 여기도 창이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통풍이나 이런 환기는 되게 잘 돼 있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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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기는 잘 되는 구조네, 맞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식탁 자리는 4인용 식탁이 충분히 들어가네요.
네, 요 정도는 들어가서 넓게 좀 잘 빠졌어요. 그리고 옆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냉장고 두 개가 다 들어가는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이제 기역자로 돼 있기 때문에 일자로 이제 거실하고 개방감이 되게 좋게 잘 돼 있죠.
냉장고 두 개가 다 들어가고. 네. 그렇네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광파 오븐도 발코니 확장시 할 때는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럼 저건 그냥 거의 뭐 그냥 뭐 무상이라 보면 되네.
네,
기본적으로 다 대용된다 보면 된다, 맞죠?
맞습니다.
그리고 절수 페달이 있고, 뭐 싱크볼 크기도 작은 편 아니네요.
네네. 네네.
그리고 주방 TV통도 이거는 기본적으로 네, 들어가는 거고, 가구는 한샘 가구고.
네, 10인치로 들어가시고요. 네, 맞습니다.
요거는 그럼 분양가는 얼마나 해요?
요건 분양가도 요것도 3억 중반에서 3억 후반, 4억 초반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3억 중 3억대 맞죠?
네, 거의 3억대라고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되시고요. 왜냐면 제가 아까 말씀해드렸던 특별 혜택 부분들이기 때문에 더 조금 혜택을 보시는 게 맞죠?
네네네. 혜택 때문에 더 그런 게, 여기는 창문 이렇게 있네. 여기도
네, 창이 저희는 전체적으로 좀 넓게 잘 빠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1500평수에 비해.
창문이 다 크네요.
네, 맞습니다.
그죠? 방 크기도 작은 편은 아니고.
네네.
쭉 나오면은
쭉 나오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뒤쪽에 다용도실 이렇게, 네네, 전 세대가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아, 여기도 실외기실 따로 이렇게 분리하구나.
보시면 안쪽으로 아까 말했던 창이 이렇게 두 개씩 나와 있는데 잘 없거든요.
네.
다용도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탁물도 다 보관을 하는 거고, 말 그대로 다용도로 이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환기 같은 게 잘 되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에 반영해서 되게 잘 나온 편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저 실외기실도 따로 이렇게 돼 있으니까는 뭐 실외기 소음이나 이런 거 걱정 없이 그냥 뭐 지낼 수 있겠네요.
네네네.
맞죠?
네, 따로 이렇게 차단이 돼 있어서 훨씬 좋죠.
네. 거실 한번 살짝 볼게요.
네, 반대편에서 보셔도 이렇게 일자로 딱 쭉 뻗어요.
근데 이게 그럼 25평이죠?
네, 맞습니다.
5평 그렇게 뭐 거실 크기가 작다는 느낌은 별로 안 드는 것 같죠.
네, 10개 잘 퍼졌고요.
네.
지금 현재 오피스텔이나 다른 곳에서 보면 전용률이 되게 낮잖아요. 근데 저희 아파트는 지금 갔을 때 전용률이 60% 다 이상이기 때문에, 그리고 구조가 잘 나와서 되게 넓은 평수로 보여요.
네. 네. 이게 중도금은 무이자입니까?
네, 한시적으로 지금 무이자 혜택 하고 있고요.
아, 한시적으로 지금 무이자로 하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청약 끝나고 나서 선착순으로 지금 동호 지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부담 없이 만약에 계획이 있으시면 오셔서 상담 받으시고 계약을 하셔도 되고요.
또, 네.
네.
아, 지금 이제 뭐 혜택이 좀 이런저런 혜택이 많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다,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여기는 안방이시고요.
네. 네.
안방엔
안방에 요거는 여기도 발코니 공간이 작은 편은 아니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보시면 아까 작은 거하고 발코니 폭이 넓어요.
네.
보시면.
네네, 그렇네요.
네, 그래서 다른 데보다 조금 넓은 개방감이 있고요. 위쪽에는 이제 빨래, 네네, 그렇게 돼 있고요.
빨래 건조대. 요거는 유상.
유상 옵션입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한번 볼까요?
네, 이쪽으로 가실게요.
네.
드레스룸은 이렇게 돼 있고요.
아, 드레스룸은
아까 작은 평수랑 다르게 여기는 화장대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네.
화장대 수납 공간이 기본으로 제공이 되는 거고, 네, 요 이제 드레스룸은 거기서 좀 작지만 그냥 간단히 걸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공되는 거고, 드레스룸은 네. 이렇게 제공되네요.
네네.
여기는 욕실.
네, 맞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파티션은 설치되잖아요, 맞죠?
네, 모든 이제 호실은 파티션이 지금 안 보이는데 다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네.
화이트 톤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구조가 이쁘게 돼 있네요.
네.
그러면 여기는 모델하우스는 몇 시까지 와야 돼요?
모델하우스는 여기는 10시부터 6시까지로, 네.
6시까지고, 시간적으로 조금 변경 생기면은 뭐 미리 예약하면은 볼 수 있죠.
미리 연락을 주시, 네, 맞습니다.
그거 말고 뭐 다른 또 뭐,
네. 지금 계약금이 10%가 아닌 5% 금액으로 해서 네, 계약을 진행을 하고, 아까 특별 혜택 부분은 제가 따로 상담을 해서 도와드릴 거고요.
예. 5%로 돼요. 네. 네네네. 그거는, 아, 그거 말고 또 따로 혜택이 있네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거는 뭐 알겠습니다. 그건 나중에 뭐 전화로도 손님 문의 오시면은 좀 소곤소곤 전화해주세요.
네. 네, 맞죠. <laughs> 네, 좋은 정보는 소곤소곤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요거, 한번 요거는 이제 A 타입인데 아까 전에 뭐 테라스가 있다 하셨죠?
네, 이거는 도시생활주택이라고 도생이라고 요새 하죠.
네네네.
요 타입은 이제 20세대.
테라스가 있다는 타입이네.
네네. 49A 타입인데 20세대 정도 있습니다. 지금 총 20세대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쪽으로 잠시 보시면 서비스 면적하고 발코니 또 면적이 따로 있어서 3.2평이 더 테라스 평이 더 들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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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라스가 있다는 말이네요.
테라스 말 그대로 밖으로 나와 있는 거죠.
그죠?
네, 개방감 있는 그대.
네네네. 이건 저층 위주로.
네, 맞습니다. 5층까지밖에 없어서 네, 20개만 딱 있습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또 손님 오면 전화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네.